어느 알프스 지역의 늦여름이 시작되었다. 며칠 전부터 강한 고기압 지대가 유럽 상공에 놓여 있어서 안정된 날씨를 보이고 있다. 밤에는 찬 공기가 산으로부터 밀려 내려와서는 계곡이 온통 차가운 공기로 덮이게 된다. 계곡 내 기온 역전층의 하측면에는 안개가 넓게 퍼져 깔려 있다. 기압들 간의 대립이 미약하여 바람이 거의 감지되지 않는다. 이렇듯 거의 움직임이 없는 공기층 때문에 호수의 표면도 마치 거울처럼 매끄럽다. 이러한 날씨는 비행계획에 매우 이상적이다. 특히 첫날 오전과 저녁에는 난기류 없는 상태에서 비행을 할수 있어 초보자에게는 매우 좋다. <목소리> 별다른 기류의 움직임이 없는 상공을 편안하게 비행하면서 많은 조종사들은 자신들이 간진 비행에 대한 꿈을 이루게 된다. 외부의 기단에서 공기의 유입이 없다면 글라이더의 조종을 최소화하면서 흐름을 따라가도 된다. 조종사는 별 부담 없이 경치를 만끽하고 다채롭게 펼쳐지는 마을을 촬영할 수도 있다. 비행의 기회와 즐거움은 이렇게 날씨의 상태에 따라 전적으로 의존한다. 늦여름의 고기압지대에서 나타나는 이러한 안정된 상공에서의 비행은 물살이 거의 없는 잔잔한 호수에서 수영을 하는 것과 흡사하다. 따라서 전혀 위험하지 않다. 이러한 기상 상태에서는 열기구 비행을 하면서 투명하고 푸르는 하늘을 마음껏 즐길 수도 있다. 그러나 외부의 기단으로부터 강력한 영향이 미치기 시작하자마자 대기와 물살의 움직임이 시작된다. 이러한 흐름은 편류를 야기시켜서 방향의 수정을 필요로 하게 만든다. 개고의 급류에서 수영하는 것은 해수욕장에서 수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까다롭다. 산피탈 지역에서의 비행과 비교될 수 있다. 적당한 바람이 부는 알맞은 위치를 선택함으로써 역동적인 사면상 승풍을 타고 오랫동안 비행할 수도 있다. 불과 몇 미터 상승하지 않아도 비행에 적합한 자리를 찾을 수 있다. 난기류와 사라지고 나면 부드러운 미풍을 타고 해안을 따라 활공할 수도 있다. 풍화측에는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바강기류나 난기류가 숨어 있을지 모르므로 조종사는 글라이더가 산패탈 뒤로 날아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바람이 너무 강하거나 물살이 너무 센 경우에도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다. 매우 거센 물살을 거슬러서 헤엄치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글라이더의 비행자는 기류의 흐름에 거슬러서 비행할 수는 없다. <목소리> 물살이 센 급류를 보면 누구든지 그곳에서는 쾌적한 수영을 즐길 수 없음을 곧 알게 된다. 이렇듯 거칠고 위험한 비행을 두려워하지 않고 감당해낼 수 있는 극한 스포츠는 거의 없다. 현재의 대기는 며칠 동안 산골짜기 급류와 같은 상태이다. 하지만 급류와는 달리 기류와 난기류는 저속 촬영화면을 통해서만 비로소 감지할 수 있다. 따라서 그 위험과 위태로운 상황을 조종사들은 인식하지 못하거나 해결하지 못하게 된다. 열기류 비행은 마치 급류에서 수영을 하는 경우와 흡사하므로 조종사들은 그에 필요한 지식을 갖춰야 하고 기체를 잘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 경험이 많은 조종사에게는 열기류 비행은 일종의 도전이자 즐거움이다. 경험이 별로 없는 조종사들에게는 열기류 비행이 지나치게 부담이 되어 비행에 대한 흥미를 잃게 되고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다. 이 지역의 날씨는 다양한 비행 경험을 쌓기에 매우 적합하다. 이 지역의 날씨는 저녁에 부드러운 열상승 기류 비행에서부터 열상승 기이의 과발달 그리고 그 위험까지 경험하실 정도로 다채롭다. 도대체 왜이 위도상에는 날씨가 이처럼 변덕스럽고 이상한 것일까? 지구상에는 계속 순환되는 기상 상태를 가지는 다양한 기후대가 있다. 예를 들어 열대 지역에서는 지구의 자전과 반대 방향으로 일년 내내 파사트라는 무역풍이 분다. 이 공기는 매우 축축하고 따뜻하다. 온난습비난이 공기는 적도 이쪽과 남쪽에서 다시 극지방에서 이동해 오는 찬 공기와 섞이게 된다. 이렇게 해서 생겨난 대규모의 기압차계가이 지역의 변덕스러운 날씨를 만들어낸다. 세력이 강한 편서풍에 의해 이 지역에서는 고기압지대와 저기압지대가 번갈아 교체한다. 위성사진에서는 구름이 별로 없는 고기압이 나타나는 반면에 우리는 전선체계를 가진 열대성 저기압의 나선형 구름을 분명하게 인식할 수 있다. 스코틀랜드 상에 핵을 두고 있는 사이클론과 같이 대규모의 저기압 지대가 우리 지역의 날씨를 결정한다. 북부에서는 이미 한랭전선과 온난전선이 충돌하고 있으나 이 전선들 사이의 남쪽 지역에서는 아직 온난 지역임을 인식할 수 있다. 우선 다가오고 있는 저기압지대의 온난전선을 살펴보기로 한다. 따뜻한 공기는 상승할 때 대륙권계면까지 이르기 때문에 최초의 확인 가능한 증후는 빙정으로 이루어진 새털구름, 즉 권운이다. 여러 가지 모양의 구름들이 있다. 예를 들어, 쇠털 구름은 좀더 높은 곳에서 발생하는 바람의 회전에 의해서 생겨난다. 그러나 갈퀴 모양의 비늘 구름을 더 자주 볼수 있다. 온난 전선의 접근은 요란하지 않으며 보통 하루 이틀 정도 걸린다. 이 경우 고층과 중층의 구름층이 점차 두꺼워진다. 조종사는 서서히 시작되는 기상 악화를 제대로 평가할 수 있어야 한다. 얼음 입자에 닿는 빛의 굴절로 인해 간혹 눈물이나 달무리 같은 스펙트럼이 먼저 나타나기도 한다. 햇빛이 차단되면서 또 상승 중인 온난 기류에 의해 안정화되면서. 온난전선이 접근하는 동안 하부의 대기는 진정이 된다. 온난상승기류가 활발한 날을 저속으로 촬영해보면 빛을 차단하는 상승구름층이 상승기류를 점차 정지시킴을 할수 있다. 처음에는 고층운이, 나중에는 난층운이 잔뜩 껴서 거의 윤곽이 없어진 하늘에서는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비가 시작된니다 다행히 온난전선은 3, 4일 후에 마침내 사라지게 된다. 그런데 이제는 남쪽에서 유입되는 공기로 인해 어느 정도 따뜻해진 온난지역이 접근한다. 온난 전선이 사라지면서 햇빛이 다시 서서히 지상을 비추기 시작한다. 그러나 아직 땅은 축축하고 여름의 공기는 온난 습윤하다. 나중에는 온난 지역의 수분이 응집되어 있는 공기층에서 저층운과 중층운이 만들어질 수 있다. 한 여름에는 간혹 천둥번개를 동반하는 악천후와 전선 내우가 나타나기도 한다. 난류와 한류가 충돌하는 폐석전선 구역에서는 날씨가 급속하고도 긴장감 있게 변하기도 한다. 온난전선과 한냉전선이 번갈아 교대로 지나가므로 비행기상 조건의 급속한 변화를 고려해야만 한다. 저속 촬영을 해보면 이 지역에서는 여름에 일상적으로 나타나는 한랭형 폐석전선이 불과 몇 시간 만에 접근하는 현상을 볼수 있다. 한랭형 폐석전선은 그 발생 모습과 위험성에서 한랭전선의 경우와 매우 유사하다. 따라서 조종사는 누구나 한랭전선과 폐석전선의 전형적인 징조들을 알고 있어야 한다. 구름이 충칭에 쌓여진 줄무늬라고 부르는 충문들은 항상 날씨가 변할 것임을 알려주는 징후다. 대개 층운에 뒤이어 한랭전선이나 한랭형 폐색전선이 나타난다. 층운이 사라지고 난 후에는 간혹 몇 시간 가량 맑은 하늘을 볼수 있기도하다. 경험이 별로 없는 조종사들은 이러한 하늘을 보고 안전하다고 판단하게 된다. 한랭전선의 접근을 알려주는 확실한 징후의 구름들로는 양털구름이라 불리는 고저운과 새털구름. 혹은 탑구름이라 부르는 고적 탑성운 등이 있다. 저속 촬영 화면을 보면 한랭 전선의 친구들을 나타내는 전형적인 구름의 접근을 관찰할 수 있다. 오전에는 우선 약간의 양털구름, 즉 고적운이 조용히 나타난다. 이렇게 구름이 통과한 후 하늘은 어느정도 맑게 개이고 초기의 적나눔과 적운, 뭉개구름이 보인다. 현재의 날씨가 일시적으로 맑고 청명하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분명한 기상징후들이 나타나면 모든 비행자들은 비상사태에 대한 준비를 해야 한다. 한랭 한낹 전선과 한랭형 폐습 전선이 온난 전선보다는 훨씬 예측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매 시간마다 전선의 통과를 확인해야만 한다. 평지에서와는 달리 고산 지역에서는 시계 확보가 어렵고 방향 전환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기상 상황을 정확히 평가하기가 훨씬 힘들다. 개곡으로부터 마치 온난상승기류 이상발달이 시작될 때처럼 이 구름들이 생겨난다. 그러나 정부의 이수관 조종사라면이 경우 한랭전선이 급속하게 다가오고 있음을 제대로 인식할 수 있을 것이다. 이미 직면하고 있는 큰 위험들, 즉 난기류나 시계의 손실, 예상치 못한 상승기류 등에 의한 위험들은 이 전선이 통과할 때 현계각에 증가하게 된다. 한랭전선이 접근하기 직전에는 가끔 구릉이나 산원지리 등에서 난기류와 시계가 나빠지는 짙은 안개군이 생긴다. 게다가 앞에 쌓여 있는 공기는 밀려오고 있는 한랭전선에 의해 상당히 넓게 퍼져나간다 윙글라이더와 패러글라이더 비행자들은 매우 천천히 이러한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갑자기 밀려오는 한랭 전선은 산피타를 따라 흘러 들어가 계곡 사이의 평지에까지 팬과 난기를 생기게 한다. 주의 한랭 전선은 별다른 표시나 증오 없이 접근해 올 수도 있다. 따라서 적시에 실제 기상 정보를 수집해야 한다. 한랭 전선과 한랭형 폐석 전선의 후면부에서는 우선 북서 방향으로부터 온난 상승기류와 활동하는 신선한 공기가 밀려온다. 그러나 매우 차가운 공기가 고기압 지대를 통과해 간다면, 즉 기압골이 통과해 간다면 날씨가 좋아질 것이라 기대할 수 있다. 저속촬영 화면을 통해 산악지대에서 저기압 해석전선이 통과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관찰해보자. 기압상승과 하강기류는 급속하게 날씨를 개선시키지만 이러한 날씨는 오래 지속되지는 않는다. 고기압지대의 매우 차가운 공기가 기압골지대와 교차해서 지나갈 때 비로소 고기압의 세력은 안정되어진다. 평지에서의 후면 기후는 특히 장거리 구간을 비행하는 비행사들에게 좋은 평판을 받고 있다. 온난상승기류와 활발한 기류에서는 강력한 난기류의 상승으로 인해 간혹 구름길이 만들어지기도 한다. 높은 풍속과 충분한 비행 고도들은 평지에서의 긴 구간 비행을 가능하게 해준다. 잉그라이더와 패러글라이더 비행자에게 있어 바람의 속도는 종종 통제 능력을 넘어서는 영역에 있다. 경험이 많은 조종사는 저석 촬영 화면을 보지 않고도 구름의 모습으로부터 높은 풍속과 폭발적인 열기를 예상해 낼수 있다. 구름은 바람의 방향으로 일게 되며, 풍화측에서 강하게 흩어진다. 가장 좋은 상승은 대부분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에 있는데, 이는 바로 이곳에서 구름들이 상승기류에 의해 공급되기 때문이다. 산악에서도 역시 흩어져 있는 구름들은 강한 바람과 요란한 열기를 나타내는 징후이다. 대부분 이미 오전에 아주 적당한 상승기류로 발전하지만, 강한 바람으로 인해 금방 소멸된다. 또 가파른 바위 등성이와 좁은 계곡들에서는 몹시 강한 난기류가 생겨나기 때문에 글라이더 비행자들의 비행조건들이 너무 위험해질 수 있다. 조종사는 제한된 시간 내에 관찰을 해서 기상 상황에 대한 실질적인 판단을 해야 한다. 저속 촬영을 해보지 않는다면 구름은 거의 움직이지 않는 것으로 보인다. 따라서 안전을 생각하는 비행자라면 구름의 모습을 항상 실제 기상 보고와 함께 평가해야 할 것이다. 풍속이 확실하게 미어계셨을 경우에 비로소 다시 위험 없이 비행할 수 있다. 그럴 기회는 충분히 있다. 한랭 전선의 후면에서 흘러오는 공기는 이제 급속하게 고기압의 영향에 들어간다. 이러한 기상상태에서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기압마루는 공간적으로 작은 영역이기는 하지만, 보통 하루 이틀 정도는 비행할 수 있는 최적의 날씨를 만들어낸다. 예를 들어서 만일 아열대생 고기압대인 아지레스 고기압에 이르는 연결띠가 만들어진다면 여름에는 적당한 전제조건 에서 기압마른 활공장의 기압이 된다. 새로 생성된 고기압의 아직 신선한 기단에서는 보통 훌륭한 열기류나 최고의 열기류가 발생한다. 풍속은 줄어들게 되고 이제 글라이더 비행자들에게 더 이상의 위험은 없다 강력해진 하강기용력 전층이 고기압의 과도한 발달에 의한 위험을 막아주는 동안에 적당한 햇빛은 구름의 하단을 상승시킨다 평지에서도 역시 목표비행이나 배풍을 이용한 장거리 자유구간 비행할 수 있는 이상적인 조건들이 제공된다 이날 독일에서는 글라이더를 타고 200km 이상 먼 거리를 비행하는 구간 비행이 실행되었다. 이미 이틀 전에 한냉전선이 독일 상공에 걸쳐졌으며 그 후면에서는 강한 기압마루가 형성되었다. 공기가 계속해서 따뜻해지면서 이후에 며칠 동안은 건조한 날씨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불로성으로 일어날 수 있다. 어떻게 공기는 스스로 상승하여 구름을 만들어내는 것일까? 주변의 공기보다 더 따뜻해진 공기는 스스로 상승한다. 이때 공기가 이슬 점에 이를 정도로 차가워진다면 공기는 응결된다. 열기류 비행의 비결은 상승기류에서 최상의 상승 영역인 코어를 찾아내고 가능한 한 오래 이용하는 것이다. 우선 저속 촬영 화면을 이용해 산악 지역에서 일상적으로 나타나는 여름날을 관찰해 보기로 한다. 햇빛이 비치면서 온난 상승기류와 서서히 발달하기 시작하여 점차 강해진다. 편안하게 글라이더 비행을 하려면 여러 가지의 요구 조건들이 맞아야 한다. 상승기류와 하강기류 난기류 등이 생성된다. 우선 안정되어 있는 계곡의 공기는 고기압기류와 연결된다. 고기압 지대를 통과하고 있는 쇠털구름 지대는 빛의 투과를 감소시키게 되고 상승 기류를 약화시킨다. 구름의 형성에서 우리는 온난한 상승 기류가 파동하고 있으나 높은 구도에서 부는 바람에 의해 사라지기도 함을 알수 있다. 그러면 열기를 생성시키는 전제 조건들은 무엇인가? 빛이 적절하게 투과될 때에는 따뜻해진 지면 위에서 몇 시간 뒤에 하나의 층, 즉 지면에 거의 근접한 온난기류층이 생기게 되는데, 전문가들은 이를 초단열 지표층이라 부른다. 간혹 이 지역에서도 이 현상을 확인해 볼수 있는데, 지상 40m 높이의 공기층까지도 공기가 흔들림을 알아챌 수 있다. 물이 들어있지 않은 뜨거운 주전자에서 김이 피어오르는 것처럼, 이 지평층 내에서는 아즈랑이가 피어오른다. 간혹 소나층에서 특히 따뜻한 공기 기둥이 생겨나서 위쪽으로 상승하기도 한다. 이것이 바로 열 상승기류의 시작이다. 바람이 불 때에는 종종 새로운 구름이 같은 자리에서 만들어지기도 한다. 이 구름들은 약동하고 있는 열기류의 발원지에서 생성되는데 이 발원지는 동일한 시간 관계를 가지고 나타나는 지면의 온난기류 기둥에서 시작된다. 꼭 필요한 온난기류의 발생 조건은 지면이 여러 가지 방식으로 서서히 데워지는 것. 더 정확히 말하자면 지면이 태양의 열기를 받아들여서 그 위에 깔려있는 공기에 그 열기를 전달해 주는 것이다. 예를 들자면 잘여문공물은열기를의 훌륭한 발생원들 중 하나인데, 왜냐하면 햇빛이 수많은 줄기들과 아직 매우 건조한 상태인 넓은 공물의 표면을 데워주기 때문이다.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줄기들 사이에 빽빽히 들어찬 습한 공기들이다. 그 공기는 바람이 부는 날에도 방해받지 않고 스스로 데워질 수 있다. 유럽에서는 곡물 밭의 온도가 밭의 외부보다 7도 가량 더 높게 측정된다. 이 경우 공기는 이미 2도 정도 더 높게 데워져서 집회층에서 떠오르게 충분하다. 종종 소위 이탈지점보다 더 선호한 경계면들이 열기류 공기기둥의 이탈을 도와준다. 예를 들어 나뭇잎들이 수분을 증발시키고 태양이 지표면에 거의 도달하지 않기 때문에 숲들이 더